요 함소아한의원에 선물을 받, 받았는데요. 한약을 받았네요. 여기에 구월에 약재 당귀가 써져 있네요.
당귀는 뭔가요?
쉽게 지치고 피곤한 느낌을 때 도움이 됩니다. 피기는 해력 질환을 예방하던데 효과적입니다. 잦은 감기로 약해진 기관지를 튼튼하게 해줍니다. 대장의 진액을 보충해 변비를 개선해주는데 좋습니다. 라고 써져 있네요.
당귀가 그런 약초인가요? 또 무엇이 있나요?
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와,
와, 여기 두 박스가 있네요. 저는 치울게요. 아, 근데 이건 처음 먹어봅니다. 에 담긴 여기, 여기 두 박스가 너무 예쁘네요. 자, 한번 열어볼까요? 아, 어, 이거 물기 같은 것이 있고 파란색 같아요.
또 무엇이 있나요?
여기에 꼭지도 있고 여기, 여기 제가 제 이름이 써져 있네요. 어, 여기에 이십 팩이 들어있대요. 여기, 여기 간호한 사람도 있고. 자, 한번 다 뜯, 다, 다 열어보겠습니다.
어, 색깔이 다르네요?
어, 이건 토끼네요. 토끼. 여기는 하늘색이고, 여기 꼭지. 어, 여기 또 있어.
토끼가 아니라 사슴 같은데 캥거루인가요?
사, 사슴 같기도 하고, 캥거루 같기도 하습니다. 어, 여기 또, 네. 어, 이건 곰이 그려져 있네요. 아니면 여우 같으나. 여기 레디색. 이것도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이게 다인가요?
다인가 봅니다. 옆에 것도 다인가요?
옆에 것도 보겠습니다.
열어서 보여주세요.
와, 이거 다 똑같은 거네요. 이거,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? 이게 두 팩인데 어떻게 이게 똑같은 게 나오죠? 와, 이게 이십 팩인가요? 여기 일 번 약이 아침이고 이 번 약이라고 색, 어, 어, 숫자가 다르네요. 이 번 약이 있네요. 이건 저녁이래요.
자, 보세요. 일 번 약, 이 번 약이네요. 이 번 약이고 일 번 약이 어디 갔나요?
네.
여기도 있네요. 자, 일 번 약, 이 번 약. 일 번 약은 아침, 이 번 약은 저녁. 같은 일 번을 찾아서 먹어주시면 돼요. 알겠습니까?
네.
오늘부터 열심히 먹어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우선 일 번부터 한번 드셔볼까요?
일 번.
일 번에 일 번 찾아주세요.
약을 먹, 먹어야 돼요. 자, 한번 뜯어볼까요?
아침에 먹는 약인데 한번 맛을 봐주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는 어떤가요?
한, <laughs> 홍키통키처럼 난 냄새 같아요.
홍키토키 약이 어떤 맛인가요?
어, 한 쓴맛 나고 홍삼 같은 맛이 나네요.
한번 드셔보십시오. 자, 맛은 어떤가요?
어, 맛있습니다.
정말입니까?
네.
약간 쓴맛도 나실 텐데.
어, <laughs> 어, 약간 쓰지만 그래도 맛있고, 그리고 또 편, 이걸 먹으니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다 드십시오.
네.
그 원샷 하셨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